자, 오늘은 울산광역시 남구 달동에 자리하고 있는 늘안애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여기고요. 바로 이쪽에 바로 인근에 이제 시청이 있습니다. 시청 바로 아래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메인 도로 상권 있는 이면, 뒤쪽 이면에 한개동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 바로 아래쪽으로 롯데마트도 있고요. 다 초등학교 있고 중학교 다 있습니다. 주거 및 상업 시설들이 활발하게 좀 포진해 있는 그 중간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시청 바로 인접해 있는, 그래서 아마 수요층이 좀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세대수가 또 워낙 작고 하니까 최근 거래일이 그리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 중개매물, 매매 물건으로 나온 것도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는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최근 거래 이력들이 뭐 삼억 선에서 보합세로 거래가 된 이력들이 있는데요. 주변 부동산 둘러보셔서 실제 가치, 가액, 수요층의 정도 가늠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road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요겁니다. 요거, 요거. 자, 총 사십이 세대고요. 십칠 층 한 개 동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십 층에 이제 나와 있거든요. 어, 층수는 상당히 좀 좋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에 준공이 돼서 뭐 거의 신축에 가까운 그런 아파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변 입지와 현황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실거래 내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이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이오 평, 분양 면적 서른네 평이거든요. 자, 거래 이력을 보시게 되면 작년 십일월 십오일에 삼억에 사 층이 거래가 됐고요. 자, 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날에 또 삼억 십육 층이 거래가 그렇게 됐습니다. 자, 보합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이제 매매 물건이 잘 안 나오거나 경매 물건조차도 이제 거래 이력이 없는 이유는 두 가지겠죠. 인기가 아예 없거나 또 생각보다 수요가 많아서 생각외로 활성화가 좀 안 되거나 매매가, 그 둘 중에 하나겠죠. 어, 위치로 보거나, 어, 신축인 점을 감안할 때는, 어, 수요층이 좀 있어서 그렇지 않나, 그렇게 이제 매매나 경매 물건조차 잘 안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좀 자세한 부분 해당 물건의 가치는 조금 더 주변 부동산이나 인근을 둘러보시면서 정보를 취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네이버 부동산인데요. 자, 매물, 어, 중개 매물로 등록된 건 없고요. 백육 평방미터 B타입이 오늘 물건인데, 자, 실거래 내역이, 자, 삼억에 거래가 한번 된 적이 있다가 또 이억 팔천 있다가 또 이십 년 팔월에 삼억, 삼억 보합세죠, 그죠?
자, 보합 정도로 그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상향적인 일반적인 아파트의 그런 상승세를 탄다거나 그런 데이터는 현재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주변 부동산을 둘러보셔야 답이 나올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이공이일 타경 삼천육백사십일 울산지방법원 본원 삼월 십칠일 날 기일 잡혀 있고요. 울산광역시 남구 달동 팔백칠십구 다시 일 늘안에 십칠 층 중에 십 층 물건이 나와 있고요. 대지권 있고 건축물의 연면적은 이십오 점 이오 평, 서른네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감정가가 삼억 삼천구백, 어, 지금은 거래가 기준으로 보면 삼억이 맞을 듯 하고요. 하지만 호가나 시장에서 통용되는 금액 정도는 한 번 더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현재 한번 떨어져서 칠십 퍼센트 이억 삼천칠백, 이번 회차 아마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임차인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고요. 전입 확정이 늦고, 어, 전세권 등기자입니다. 그럼에도 대항력은 없죠. 말소 기준 권리 이후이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인수될 권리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근저당 설정을 했는데 이렇게 높게 보증금을 걸고 들어왔을까요? 조금 납득이 안 되긴 합니다. 뭐 어찌됐건 임차인의 이 부분은 대항력이 없어서 낙찰자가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등기부 현황에도 낙찰자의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선순위 이제 근저당권자가 경매 넣었고요. 문제 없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어, 최근까지, 최근은 아니고 이제 작년에 거래됐던 이력을 보면 삼억 정도의 거래가 된 이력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삼억 삼천의 감정이 조금 높게 됐지만 현재는 이억 삼천 정도까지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한번 이번 회차 보실만 하고요. 다만 최근에 거래된 매매 그런 이력들이 없고 실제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지도 않고 또 동일 번지에 이제 매각 물건도 확인이 되지 않기에, 어, 현장을 조금 더 둘러보셔서, 어, 해당 물건의 가치를 조금 더 판단을 해 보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 여기까지고요. 바로 그러면 현장 영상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울산광역시 남구 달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달동에 자리하고 있는 늘안애 아파트 한 세대 되겠습니다. 자, 현재 어, 육 차선 어, 대로변이 여기 이렇게 나져 있는데요. 예, 육 차선 대로변 안쪽으로 약 한 백 미터 정도만 진입을 하시면은 오늘 어, 해당 물건 아파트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정면에 보시는 저 아파트가 오늘 어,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십 층에 어, 천이 호 어, 오늘 물건 되겠네요.
네, 어, 십 층에 천이 호, 이 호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 육 평에 건물 면적 이십오 평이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어, 준공이 되었다고 그렇게 나와 있네요.
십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일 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